안녕하십니까? 씨유카TV 정진완입니다. 단 한 줄의 문구가 수백만 원을 좌우하는 것을 저는 여러 번 봤습니다. 이 세 가지만 알면 절대로 중고차 구매하고 추후에 돈을 들일 일이 없다. 절대 패하지 않는 중고차 계약서 쓰는 방법 세 가지, 꼭 기재해야 할 세 가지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중고차 구매 계약서를 작성할 때 양도인, 즉 차량을 판매하는 사람이 이 차량의 차량 주인인지 아니면 알선 딜러인지를 명확하게 기재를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차량을 판매하는 사람이 두 명이면 나중에 책임을 물을 때 어느 쪽에 물어야 되는지 서로서로 책임을 전가하는 상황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 차주라면 차주 이름을 적으면 되고, 만약에 알선 딜러라면 차주 이름을 적고 계약자 이름을 별도로 쓰고 종사원증과 그 다음에 신분증과 전화번호 이 사본들을 명확하게 명함까지 붙여줘서 매매 계약서에 구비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차량 대금을 넣을 때에도, 계좌 이체를 할 때에도 차량 주인의 통장이거나 아니면 차량 주인이 속한 상사의 통장으로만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문제가 생길 때에도 역시 예방을 할 수가 있다, 이 얘기를 드립니다. 자, 두 번째로는 중고차 성능 기록부와 그리고 카 히스토리를 출력해서 첨부를 해줘야 됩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는 법적으로 소비자분께서 이 자동차의 성능에 대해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것인데, 중요한 거를 두 가지를 체크를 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사고 유무나 이런 것도 체크를 해야 되지만 뭐냐, 중고차 성능을 받은 날짜 4개월이 지나면 보호를 받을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주행거리에서 200km가 실제 200km가 넘으면 보호를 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중고차는 성능 기록부를 작성을 할 때 실제로 프레임 부위가 아닌 접합 부위들 중에서 교체가 가능한, 볼트로 교체가 가능한 곳은 교환이라고 해서 교환이 된다 하더라도 무사고로 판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다 좀 정확하게 이런 부위가 있을 경우에는 카히스토리를 통해서 어느 정도 사고가 있었는지, 실제 부품 가격은 얼마를 교체를 했는지 이런 내용들을 꼼꼼하게 좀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위에 다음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부분을 딜러와 협의를 해서 문제가 생긴다면 이 부분에 대한 것은 어떻게 나중에 클레임을 받아줄 것인가에 대한 부분도 미리 얘기를 나누고 계약서에다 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일부 딜러들은 이걸 마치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소비자분들은 해주면 고맙지 하고 그냥 방관적인 태도를 취하는데요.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당연히 시승해야 되고 상태가 어떤지 점검해야 되고, 그리고 가까운 카센터에 가서 하부에 누유가 있는지 아니면 차량 상태가 아까 시승을 하면서 문제 있었던 것은 왜 그런지, 그 다음에 오일류나 라이트류나 아니면 브레이크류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내가 차를 사간 이후에 수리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현재 상태는 어떤지를 명확하게 알아봐야 됩니다. 언제? 입금하기 전에. 계약서를 쓸 때, 그래서 시승을 할 때 입금한 후에 이런 내역들을 모두 보정을 해달라고 해야 되고, 수리할 수 있으면 수리, 점검할 수 있으면 점검해주고, 그 다음에 교체할 수 있으면 교체해달라고 요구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문제 있는 내역은 기재를 해서, 계약서에 기재를 해서 추후에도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면 다시 무상수리가 가능하다는 내용도 좀 적어주고요. 왜 그러느냐? 들어오는 중고차의 90%는 외관이나 광택이나 그 다음에 찌그러진 부분만 수리만 하고 그 부분만 문제를 해결하고 바로 중고차 성능을 한 이후에 5분 10분 해서 이 차가 어떤지 사고 유무 판단만 하고 바로 상품이 됩니다. 그런데 누군가 타던 차 3년 5년 되고 주행거리 뭐 5년 10만 된 차들이 문제가 왜 없겠습니까? 문제 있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문제가 없다면 다행이지만, 아니면 꼼꼼하게 점검을 해봐야 되는 것은 결국 뭐에 의해서 이루어지느냐? 출고 점검 시에 나타나는 겁니다. 성능 기록부에 있는 종이 한 장으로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직접 해보고 직접 테스트 해보고 해봐야만 차량의 상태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그래야 이 차가 좋은 차인지 내가 사가고 난 이후에도 문제가 없을 것인지에 대한 부분이 판단이 서고, 그런 차가 결국은 좋은 차가 된다고 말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이 세 가지를 알고 있고 요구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딜러는 긴장을 하게 되고, 그리고 서비스라고 생각하지 않고 꼼꼼하게 챙길 수밖에 없습니다. 알고 있으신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알고 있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어떻게 쓸 것인가를 꼼꼼히 한번 생각해 보시고, 혹여라도 그것 외에 모르시는 사안이나 궁금한 사항이 있다 이러시면 댓글 주시고요. 오늘 내용이 그래도 유익했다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중고차 알면 싸게 산다, 씨유카TV의 정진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